수지상, 前より日本語が上手になりましたね. 수지 씨, 전보다 일본어가 늘었네요. 本当ですか?嬉しいです. 정말입니까? 기뻐요. 前より聞き取れる日本語が多くなったと思います. 전보다 알아들을 수 있는 일본어가 많아진 것 같아요. どんな努力をしましたか? 어떤 노력을 했습니까? よく日本語の動画を見ています. 일본어 동영상을 자주 보고 있어요. そして家に一人でいる時も日本語で話しています. 그리고 집에 혼자 있을 때에도 일본어로 말하고 있어요. すごいですね. 대단하네요. やっぱり努力を続けると上手になりますね. 역시 노력을 계속하면 잘하게 되는군요. そういえば、まさきさんの韓国語はどうですか? 그러고 보니 마사키さん 한국어는 어떻습니까? もうハングルを覚えましたか? 벌써 한글을 외웠습니까? まだ覚えていません. 아직 외우지 못했어요. まだですか? 아직입니까? 嘘ですよ。もう覚えましたよ. 농담입니다. 이미 외웠어요. まさきさん、外国語は練習をすると上手になりますよ. 마사키 씨, 외국어는 연습을 하면 잘하게 돼요. 私もそう思います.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우리 한국어로 이야기해 볼까요? 逃げながら 도망가면서 すみません。今書類を作っているところです。 미안합니다. 지금 서류를 만들고 있던 참이에요. 튀어, 튀어.